안녕하세요, 럭키루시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 아니 내 차고 어, 어, 운전. 네, 누르면 돼요? 차 안에서는 섬 어디도 운전할 수 있어요. 아니, 가자. 여러분, 이 게임은 바로 기아. 어, 카메라 안 돌아가. 근데 내릴 순 없나? 어, 내릴 수 있네. 아니 <laughs> 여러분, 기아 기아의 운전게임. 근데 이거는 전기차, 전기차예요. 그래서 네 개밖에 없긴 한데 이브이 나인이 있어. 뭐야 이거. 니로도 있네. 니로 제 친구 차입니다. 이거 바꿀 수 있어? 와, 이렇게 바꿀 수 있잖아. 니로를 내 친구 차처럼 바꿔보자. 내 친구 차 색깔이 뭐였더라? 약간 보라색 비슷한 거였는데 뭐, 뭔 색이었지? 약간 좀 어둡고 갈색이었나? 뭐, 뭔 색이었지? 내 친구 차? 모르겠다. 대충 이런 색이었던 것 같긴 해. 다듬기 페인트 뭐야? 어, 이거 뭐야 이거? 아, 밑에 어, 몰라? 아, 이거였던 것 같은데? 됐다. 몸통 보호대? 뭐야? 뭐가 바뀌는 거야? 아, 위, 아, 뭐야. 여기는 왜 안 바뀌어? 페인팅. 발자취. 뭐야, 부스터? 뒤에 트레일이구나. 부스트네요? 여기 왜 회색이야, 이쪽? 내 친구 차 그냥 다 똑같은 색인데? 뭐지? 어째서 이렇게 된 거지? 몰라. 그냥 타봐. 아니, 그리고 실내가 돼 있습니다. 현대 모빌리티 어드밴 차량은 상대가 안 되는 실내까지 구현된, 하지만 계기판은 구현이 안 돼 있고. 메이크업 컬렉션 이거 뭐야? 해봐. 네, 화장하기 해봐. 뭐, 뭔데? 띵, 뭔데 이거? 어, 몰라, 뭐 먹어야 되나봐. 먹어봐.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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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먹어. 뭔지 모르겠지만 뭐가 없어 여기. 돌아가. 어? 일로 들어가. 아, 못 먹었어. 어, 먹었어, 먹었어. 어, 어, 어. 아, 뒤가 안 보여. <laughs> 근무는 뭐지? 몰라. 공간. 띵. 어, 여기 어디야? 어! 어, 망했어. 여기 어디야? 어. 어, 아, 스페이스바가. 어, 어, 아, 근무가 쉬프트구나. 이거 번역기 때문에 이렇게 됐구나. 부스터! 니로 부스터! 니로 부스터! <laughs> 니로 부스터 뭐야, 이거? 어, 어, 먹어, 먹어, 이거 먹어. 빨리, 빨리, 빨리. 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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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딱딱딱딱. 예, 이거 뭐야? 화장하기. 아, 요만큼밖에 안 돼? K-beauty is. 아, 저거 너무 빨리 없어져. 우리나라의 미용, 미용 기술을 이제 뭐 그걸로 한 건가 봐요. 약간 우리나라 문화를 알려주는 그런 게임인 것 같습니다. 아, 근데 니로, 니로 생긴 거 보자. 멈춰봐. 실내도 구현돼 있어? 아, 이거 왜 확대가 안 돼? 이렇게 돼 있네요. 와, 구현이 이렇게, 이렇게 봐야 돼. 여기, 뭐야, 주차 시동 거는 거? 그거 버튼도 있는 것 같고. 기어 바꾸는 건지? 어, 이거 내 친구 차잖아, 니로. 안 돼, 이거를 보고 싶은데 화면 전환이 이거밖에 안 돼요. 안 돌아가요. 아, 좀 너, 이거 좀 너무한데? 음, 음, 역할도 있네. 역할은 뭐야? 뭔가, 뭔가 있어. 리지런. 목표. 맵. 맵으로 딴 데, K타운 가볼까? K타운 뭐 한대야? 기아 자동차 타고 다닙니다. 얘는 뭐야? 어, 니로다, 얘도. 니로 안녕? 자신만의 자동차를 만드세요. 오. 어? 깜빡이 되나? 아, 깜빡이 안 되나봐. 지금 누르고 있는데 안 돼요. 무입, 무입? 응급처치 해볼까? 수락. 띵, 띵. 뭔데 이거? Collect injured person from dock. 도크, 도크에 뭔가 다친 사람이 있나봐. 저 어떻게 가는데? 아니, 이렇게 갈까? 슈, 이거 뭐야? 기아 로고. 어, 기아 로고 찾기인데? 여기도 있어. 띵. 임무는 임무고. 어? 위에 사이렌 생겼네? 뭐냐? 산타가. 아, 니로 부스트 키고 산타인다. <laughs> 아, 산타. 아, 나는 속도이다, 뭐야? <laughs> 아, 턱턱턱턱턱턱턱턱 턱턱턱. 에스유브이는 원래 이렇게 턱턱 덜그덕거리면서 타라고 만든 차긴 해. 턱턱턱턱. 오프로드 니로. 전기차로 오프로드 달려도 되나 근데 모르겠는데. 밑에 바, 배터리 있어가지고 그 배터리 다 긁히는 거 아니야 이거? 바바바바바바바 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이게 뭐야? 내 자동차 아니야 이거. 이거 기아에서 협찬해준 자동차라서 제 거 아니어서 막 타겠습니다. 맞아. <laughs> 와, 야! 와! <laughs> 어? 이거 넘어지면 어떻게 돼? 어, 살려주세요. 어, 어, 뒤집혀져. 와, 나이스. 슈. 왜 여기로 가는 거 맞나? 모르겠는데. 부스트! 어, 부스트 안 돼. 뭐야? 아, 아, 부스트 안 돼. 왜 안 되지? 몰라. 슈. 아! 아, 이거 어디까지 가야 돼, 이거? 위에 이거 뭐야? 슈. 그냥 가봐. 슈, 부스트!
부스트! 여기까지 가는 거 맞아? 아, 도대체 어디 계신 거예요? 보통 신고했을 때 앰뷸런스가 오 분, 오 분 안에 도착하면은 빨리 도착한다 라고 하죠. 오 분? 근데 이제 뭐냐, 나 지금 이 분이잖아. 어? 왼쪽으로 가세요. 아, 이거 그거 할 수 있으면 좋았을 텐데 깜빡이가 안 돼요. 맞습니다. 어, 아, 어, 태워주세요. 사람들 여기 서 있는데. <clears throat> 한번 쳐볼까? 어, 야, 어, 뚫고 나. <laughs> 뚫고 가죠. 병원으로 가야 돼. 가자, 병원으로. 불보, 불보. 어, 뭐가 획득할 수 있어. 뚜루리링. 아, 안 먹어져. 위에 이건 뭘까? 풍력발전기 그런 건가? 몰라. 뺑! 뭔가 먹었어. 음... 이 분 만에 환자분을 태웠고요. 다시 가야 돼, 우린. 슈, 길. 여기 사람들이 막 있는데, 베이컨들이 있는데. 이거 뭐지? 이거 건드려볼까? 이거 뭐야? 이거 뭐임? 수력, 이거 수력 발전기인가 보다. 건들면 안 될 것 같아. 올라가. 산타! 니로 산탄다. 부스트로 올라가! 올라가! 아, 못 올라가. 아, 왜 이렇게 힘이 안 좋아. <laughs> 아, 이것도 못 올라가? 달려! 아! <laughs> 아이고. 아내탄 환자분. 어, 어떻게, 어떻게, 차가 꼈어. 어, 됐다. 아, 됐다. 돌아가졌다. 어. 아직 오 분까지 일 분 삼십 초 남았어. 우리는 갈 수 있어. 여기로 가도 되나? 몰라. 동굴인데? 슈... <gasps> 뭐야, 용암이다. 환자분, 용암 찜질 한번 하시겠습니까? 아, 못 가네. 아, 아깝고. 그래서 나갈 수 있죠? 슈, 나갈 수 있어? 나갈 수 있냐고. 아, 슈. 부스트에서 빨리 가봐. 됐다. 와, 나왔다. 도시다. 도시로 왔어요. 어, 이제 오 분까지 일 분도 안 남았어. 빨리. 오 분 안에 병원으로 옮겨드려야 된다고. 거의 다 온 것 같긴 해. 베보, 베보, 베보. 왔다, 왔다, 왔다. 여기가 병원이야? 환자분 왔습니다. 예! 휴. 제가 오늘도 한 명의 생명을 살렸습니다. 드림 레벨업 하는데? 여기가 병원이야? 어, 병원이었네? 아, 뭐야 이거.
핫도그 필요 없어. 테이크아웃. 테이크아웃. 이거 뭐 라면이야? 되게 중국스러운데? 어, 근데 뭐야, 배달할 수 있네? 우와. 뭔가 배달할 수 있네요. 안녕, 베이컨? 여기도 차가 있다. 니로. 여기도 차가 있다. 이브이 쓰리. 여기도 차가 있다. 이브이 식스. 오, 옷가게도 있네? 어, 기아 티셔츠? 기아 배낭도 있어. 티-, 기아 티셔츠 살래. 어떻게 사? 어떻게 사지? 어떻게 사지? 어떻게 사죠? 안 사지는데? <laughs> 어떻게 사? 응급처치 모자 이런 거 있네. 레이싱 헬멧. 아, 근데 이거 옷이 안 사져. 뭐야 이거. 돈은 있는데 왜 안 사져? 몰라. 안 사집니다. 이거 뭐야? 무이 무이. 어, 뭐야, 해보겠습니다. 차를 바꿔보자. 차 바꿔볼게요. 이브이 나인이 있네. 와, 이브이 나인도 있고요. 멋있죠? 금색? 초록색? 그냥 하얀색 해. 드라이브로 해서 가보겠습니다. 이브이 나인으로 간다. 어디야? 아까 거기 어디였지? 아, 여기다. 음식 배달. 음식 배달 해보겠습니다. 띵! 이브이 나인으로 음식 배달하기. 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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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우, 오, 이브이 나인 부스트! 어, 뭐야. 지붕에 뭐가 얹어져 있는데? 으, 멈춰! 내려봐. 어, 아. 어, 아, 내리니까 임무 사라짐. 아, 위에 얹혀져 있는 거 뭔지 보고 싶었는데, 뭐야, 너무하잖아. 어? 아, 내가 왼쪽 오른쪽 갈 때 이거 깜빡이가 알아서 켜지는데? 보세요. 왼쪽으로 꺾어볼게요. 그래서 꺾을게요. 왼쪽! 깜빡 깜빡 이렇게. 오, 되네. 알아서. 좋다. 삥. 됐다. 뭐야 이거? 위에 얹혀진 거 뭐야? 닭도리탕인가? 닭볶음탕? 닭도리탕? 옛날에 원래 닭도리탕이라고 부르던 게 이제 그게 뭐 일본어 외래어라고 해서 닭볶음탕이라고 불러야 된다고 그랬는데, 그게 또 나중에 가서 닭을 도려내다라는 순 한글어라서 닭도리탕이라고 또 해도 된다고 막 그러고. <laughs> 아주 그냥 머리가 아픕니다. 그냥. 뭐지? 알로 가라고. 아, 한 번 배달이 아니라 배달 계속해야 돼. 와, 이브이 나인으로 배달. 전기차로 배달하면은 기름값, 아, 기름값이 아니라 뭐지? 충전비 얼마나 들까? 전기차 충전비 얼마나 들지 모르겠네. 이거 뭐야? 어, 짜장면이다, 짜장면. 와, 짜장면 뭐야? <gasps> 요즘 시대에 이렇게 오이랑 저거 계란 후라이까지 올려주는 짜장면이 있다고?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옛날에는, 옛날에는 짜장면에 초록색 콩도 엄청 많이 넣어주고 계란 후라이도 얹어주는 집도 있었어요. 물론 모든 집이 그런 건 아니었지만 그렇게 준 집이 생각보다 많았습니다. 짜장면. 근데 지금은 짜장면 그냥 짜장면만 주죠. 옛날에는 짜장면에다가 막 이것저것 해줬는데 이건 뭐냐? 비, 비빔, 비빔, 비빔냉면인가? 비냉인가? 비냉? 몰라. 비냉 배달. 그래? 아, 음식을 갖다 주면은 몇 초 늘어나는구나. 아, 이제 끝났다. 못해. 뚜르르. 됐어. 근데 와, 오, 뭐야. 오, 뭐 김밥이 해제됐는데? 이브이 나인은 저번에 제가 아, 아, 어, 다른 게임에서 해봤잖아요. 이브이 나인. 아빠들의 드림 카 이브이 나인. 그러니까 아빠들의 드림 카는 저는 아빠가 아니기 때문에, 저는 아들이기 때문에 아들의 드림 카는 무엇이냐? 이거 차고로 바로 갈 수 있지 않나? 아, 여기다. 어. 아들의 드림 카 이브이 쓰리로 하겠습니다. 맞나? 몰라. <laughs> 사실 저는 <laughs> 전기차를 타본 적이 없어요. 여기다 뭐 할 수 있어? 이거 하면 어떻게 돼? 아, 여기에 꽂는 거야? 세상에, 뭐야 이거. 아까 김밥 얻었는데 김밥? 김밥 어디다 다는 거야? 눈사람도 할 수 있어. 우와, 귀엽긴 하다. 별도 할 수 있네? 별 적용. 아까 김밥 얻었는데 김밥? 김밥 어디 있어? 이거 어디다 하는 거야? 아, 이거 위에다 하는 거네? 아니, 김밥. 어, underglow? 어? 아, 밑에 하부에 엘이디도 할 수 있어? 뭐야? 이게 기본 옵션이야? 보통 요거는 불법 개조인데? 밑에 <laughs> 엘이디 하는 거. 보통 불법 개조인데? 아니, 김밥 어디냐고. 아까 뭐 김밥 얻었잖아. 김밥 뭐 어디서 하는 거야? 어, 있었, 있었던 것 같아. 아닌가? 어, 있다. 김밥, 김밥. 아, 김밥! <laughs> 어, 귀엽다, 이거. 김밥. 오케이. 김밥 달아주고. 아, 이거 근데 할 수 있는 게 꽤 많은데요, 여러분. 이브이 쓰리 타고. 이브이 쓰리도, 어, 보세요. 깜빡이. 더 확대해드리고 싶은데, 이게 확대 최대예요. 그리고 화면도 안 돌아가요. 그래서 더 못 보여드려요. 메이크업 컬렉션 아까 해봤잖아, 그치? 어, 배달 트럭 이브이 쓰리, 이브이 나인 전용이래. 이거 해보자. 배달 트럭 갑니다. 붐, 붐. 오, 오, 뒤에 달렸어. 뒤에 달렸어. 가자. 이브이 쓰리로 아, 화물 배달. 오, 뒤에 그, 그게 달려있나봐요. 그쵸? 그 뭐지? 그거? 그거, 하여튼 그거. 비맨지에서 있는 거. 아! 조심해! 아, 네! 어떡해! 아! 어, 어. 덜컥, 덜컥. 아, 왔습니다. 카누. 브브. 카누 배달. 어, 이거 카누 배달이 간편하고 돈 되게 빨리 벌리는데? 뭐냐? 여기, 여기 기아 로고 있어. 기아 로고 뭔가. 기아 로고, 뭐지? 케이엔으로 보이잖아요. 그쵸? 근데 이거 좀 잘 만든 것 같아. 좀 이쁘게 잘 만들었어.
딴 것도 해보자. 이거 뭐야? 중앙 마력 드라이브 이거 해볼까? 할 수 있어? 못하나 보네. 어, 할 수 있다. 띵! 가자. 슈. 이거 먹어. 뭔지 모르겠지만. 슈. 뭐야? 아, 저기 가라고? 오케이, 오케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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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내 캐릭터 탄 거 보이긴 하네. 음... 슈, 슈, 좋아. 아, 이렇게 이거 타는 거구나. 어, 일로 가야 돼. 아! 어, 이거 꼬깔콘 때려지네. 빨리 가. 김밥 달고 가르고. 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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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 깨릭, 깨릭, 깨릭. 슈룸, 슈룸. 왔어. 충전. 아, 충전해야 돼. 오이. 충전 됐는데? 뭐냐? 충전했잖아요. 뭐예요? 아. 어, 오십팔에서 육십일이, 아, 더 했어야 됐나봐. 안 되는데? 안 되는데? 뭐야, 안 되잖아. 아, 버그 게임. 이런 버그 게임. <laughs> 그냥 드라이빙이나 가자. 딴 데 가자. 안 돼요. 뭔가 꽉 채워졌어야 되는 것 같은데 버그 때문에 안 돼. 어, 저 다른 친구 있다. 빵빵빵! 비키세요! 보, 어! 뚠뚠. 김밥 달려있어. <laughs> 슈. 일 인칭, 일 인칭. 어, 어, 맞아. 이거 일 인칭 되게 잘 만들어. 우, 우, 우. 아, 그것도 옆에 볼 수 있으면 좋을 텐데. 왜 못 보게 해놨을까? 우. 되게 잘 만들었다. 차가 경쾌하고 부드럽게 잘 나갑니다. 근데 전기차는 진짜 그냥 밟으면 간다고 하는 하던데. 니로가, 니로가 전기차야? 니로 이브이가 따로 있는 거지? 왜냐면 제 친구는, 아, 그러네. 이브이가 따로 있구나. 제 친구는 이제 이, 이거 이브이가 아니라 뭐지? 그거거든요. 하이브리드. 그래서 뭐 어떻게 할 때는 전기로 가고 어떻게 할 때는 그 기름으로 가고 그런다던데. 오. 이브이식스도 있고요. 이브이식스 앞에는 약간 세단 같다 느낌이. 옆에서 보면, 옆에서 보면 또 해치백 같네. 뒤에서 보면 이브이식스도 이쁘다. 해치백. 근데 우리나라에선 해치백이 인기가 좀 없어요. 그죠?
이브이 나인은 확실히 에스유브이고 이브이 쓰리도 확실히 에스유브이네. 니로. 니로가 현실에서 보면 생각보다 꽤 큽니다. 진짜 길쭉해요. 길쭉 길쭉 해가지고. 이브이 식스 한번 타볼까요? 딴, 아예 딴 데서 해볼까? 스폰을? 어디서? 어, 뭐야, 레이스 트랙 있네? 트랙 한번 달려볼까? 타임 트라이얼 있는데 이거 뭐 안하고요. 그냥, 그냥 달려보겠습니다. 무 가봐. 우 달려봐. 우 뭐야, 나 거꾸로 달리나봐. 우 부스트! 끄 아! <laughs> 아, 나 거꾸로 역주행하고 있어. 세상에. 어떡해? 뭘 어떡해. 그냥 하는 거지. 끽, 끽. 역주행도 코스야. 후후. 슈. 우, 우, 우. <laughs> 후, 후. 어, 화산 스프린트 해볼까? 후. 아니, 안 할래. <laughs> 추잉, 추잉, 후. 아, 근데 확실히 전기차의 문제점. 엔진이 들어간 차는, 그러니까 뭐지? 기름 먹는 엔진, 아, 그, 뭐, 내연기관, 내연기관 엔진인 이제 자동차는, 왕, 왕 하면서 약간 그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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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그런 좀 느낌이 있는데, <laughs> 전기차는 스무스하게, 후 이러고 가니까. <laughs> 오, 와, 이거 한 바퀴 도는 거 어떻게 만들었대? 예, 역주행이지만 내 코스 돌았습니다. 이러고 스무스하게 가니까 좀 이상하긴 하네요. 네. 불, 어, 불, 불 해보자. 삐뽀, 삐뽀. 아, 앞에 뭐야? 앞에 소방 호스 달려있어. 내려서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거 내리면 임무가 취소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좀 보여드릴 수가 없네요. 좀 죄송합니다. 삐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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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뽀. 소방차로 삼 분 안에 가면 되겠지? 아, 이거 이 풍력 발전기랑 저게 뭐 하는 건지 봤더니 이거 부스트를 채워주는 건가 봐. 그러네, 부스트를 잠깐 멈춰주네. 쉥 이렇게. 저기를 지낼 때 부스트를 눌러도 이게 자원이, 이거 부스트 게이지가 없어도 쓸 수 있어요. 와, 이거 게임을 되게 짜임새 있게 잘 만들었는데? 여기도 돼? 수력도 그러면? 아, 수력도 돼.
오, 되게 잘했다. 슈, 삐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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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뿌. 이거 태양열, 태양열. 삐뿌, 왔어, 왔어. 불 꺼요. 불 끄겠습니다. 어, 불 끈다. 알아서 끈다. 전기, 전기. 이거 찰칵 사진 찍어, 이거. 이브이식스 소방차. 뚜루루루루루루루. 뭔가 잔뜩 돼 있는데? 쭉쭉쭉. 뭔가 잔뜩 얻어지고 있고요. 뚜루루루. 이브이쓰리, 이브이나인 전용. 왜 이브이식스는 없어? 이브이식스는 왜 배달 트럭 못해? 이브이나인도 할 수 있는데. 의의가 없구만. 이브이식스 천장가 뭔가 좀 이상한가? 그런 걸지도. <laughs> 네, 여러분 어쨌든 이렇게 해서요, 간단하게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간단 리뷰로 여기까지만 할게요. 그리고 보시면 뭐 기아 로고 찾기 뭐 이런 것도 있고, 그쵸? 골드 기아 로고 찾기도 있네. 뭐 이런 게 있어요. 캔 재활용, 병 재활용. 아, 진, 요게, 요게 재활용하는 거야. 요거를 먹으면 뿅 이러면은, 아, 그러네. 그래서 이게 전기차만 있는 것도 그렇고 태양력, 그러니까 태양열, 풍력, 수력 이런 거 있는 거 보면 약간 친환경, 우리 게임은 친환경 그거 홍보하는 게임이에요. 약간 그런 느낌으로 만들어진 기아자동차의 게임인 것 같습니다. 그쵸? 기아자동차 전기차가 근데 네 종류밖에 없나? 모르겠네. 더 많지 않을까요? 어, 아시는 분 있으시면 네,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더 많은 걸로 생각이 되는데 아닌가? 이렇게 세 개가 주력인가? 이브이 시리즈? 니로랑? 모르겠어요. <laughs> 네, 어쨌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럭키루시였고요. 네, 초간단 리뷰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안녕. 뿅.